좀 더 빠르게 움직여봐.
그러니까 점프 점프. 여기서 점프? 바로.
아니, 하나 점프 세 개야. 셋, 쫓아가. 쫓아가는 거야. 바로 뜨는 거 아니야, 얘들아. 쫓아가는 거야. 점프! 쫓아가, 이거! 다이빙 뛰라고, 이거. 또 가. 여섯 개야. 이거. 에이, 하나, 둘, 점프! 쫓아가, 이거. 둘.
저기 동건아!
또. 쫓아가, 쫓아가. 맞추지 마, 그냥 쫓아가. 내가 맞춰 던져줄게. 이거, 이거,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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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오케이.
아! 아!
그냥 크로스 스텝 빠르게. 이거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. 이거 세상에 가장 빠르게. 둘. 오케이. 빠르게, 빠르게. Go. 이게 금방 오른쪽까지. 쫓아가. 이거. 알았어, 알았어. 야, 소녀 다이빙 안 돼. 이거, go, go, go. 에이, 빠르게. 에이, 에이. 야, 이거, 야, 야.
이거래.
그냥 이동하는 게 힘든 거지?
난 최선 다했어요. 최선 다.
이동하는 게 힘든 거라니까. 아, 있잖아, 이거. 이거, 난 저거 마크 맞출 거다. 아, 미들. 에이, 이거. 에이, 이거.
아이고.
나이스 나이스 지훈이 나이스.
좋다. 타이밍 좋다.
이거.
Nice. Good 타이밍.
이거, 이거.
나이스.
이거. 야, 야, 다리 좀 오므려봐. Go! 에이, 조금만. 어! 오, 나이스. 네.
Nice.
오케이. 어! 됐어. 이거 패스. Go! 너무야, 안 하려고. 야, 야, 이렇게, 야, 이게 뭐야, 이게. 뒤꿈치만. 확실히 다리 떠! Go! 어. 알았어, 알았어. 확실히 다리가 떠라고. 부른 거 아니야? Go! 예.
와.
또 와, 또 와. 뜨는 거 아니야, 얘들아. 쫓아가는 거야.
크로스 스텝으로 쫓아가요?
어, 네 스피드 내가 맞춰줄게. 네가 가면 내가
그러니까 여기서.
아, 저 질문 많은 거 봐. 해봐, 그냥.
아니.
질문 많은 거 봐. 무방석이야. 준비, go! Go!